반갑습니다 여러분, 엠레찬입니다. 방장이 야심차게 시작했던 팰월드 풀타입으로 엔딩까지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2화로 돌아왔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다. 그걸 다 판단했습니다. 전투는 전투에 한해서 무조건 풀타임만 쓸 겁니다. 절대 어느 경우에
잔디에선 볼 수 없는 찰씨의 행복한 모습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제발 이것이 돼야 돼. 참고로 지금 녹화 시간은 오후 10시. 간만에 밤에 녹화하네. 물론 집이 비어있지 않습니다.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뭐 적당히 말할 수 있어도 소리는 지르면 안 돼. 그래서 소리 지른 상황 발생하지 않게 조심해야겠다. 식량난도 있고 인력난도 있고 <clears throat> 이 주변에 평화롭긴 한데 너무 평화로워서 문제랄까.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네. 오케이, 오늘의 목표 매머드랑 그거 잡기. 플로라디나? 천군 만마가 지금 필요한 때야. 아이씨, 뭐 없는데? 스피어가 없는데? 어? 나왔네? 플로라디노? 몇? 확률 몇? 10? 좀 패면 되겠는데? 어어, 야, 같이 때리면 어떡해? 아, 형님한테 그런 거 아닙니다. 아, 씨발, 죽었어, 저거. 아, 이 씨발, 쓸모없는 새끼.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 에? 형님이라 비울 수도 없고. 아, 진짜 뭐 좀 타고 다니고 싶다. <laughs> 탈 것 문제가 좀 큰데? 나 베리고드 탈 수 있을 줄 알았어. 타고 좀 빨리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존나 느리네. 어? 뭐야 저거? 자네 인재인 것 같은데. 특대 초롱이 방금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간 것 같은데 초롱이? 나이스. 이야, 존나 큰 거 보소. 일로 와봐. <laughs> 씨, 표정 씨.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너? 풀타입이 갇혀있잖아. 저건 페리 맞아. 구해줘야 돼. 오케이. 구해줬구요. 구하고 있는 동안 풀속성 펠의 공격력이 증가한다. 오, 이리 와봐요, 우리 가시공주. 암컷이에요? 그쵸. 수컷이면 좀 그랬어요.
귀여워. 가자. 팽킹 셀려나? 15? 10렙 차인데 할만하지 않을까? 공격해, 조롱이. 어? 응. 저기 앉아. 어? 아, 씨, 야, 왜 이렇게 아파? 아, 씨. 아, 씨, 미친 팽킹들. 아, 팽킹, 아. 하고 이렇게 짓고. 어이, 좋다. 예. 지린다. 그럼 이거 만들고 있어봐. 내가 그 또 우리 풀씨 또 스폰 됐나 한번 보고 올게. 금와 빵, 작은 필요 맛없어라. 어? 그만해. 오케이. Good. Welcome. 어서와요. 환영해요. 이야, 드디어 나도 타고 다니는구나. 빠른가? <laughs> 그건 잘 모르겠네. 뭐 어때? 타고 다니는 게 어디야? <laughs> 타는 게 좀 엉성하긴 하네. <laughs> 오, 알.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 것인지. 누구세요? 그냥 벌레 타입인데 어떻게 풀 타입으로 돼 있네. 야, 그래도 <laughs> 이거 하나 있다고 좀 편하긴 하네. 아, 살 것 같다 그냥. 아, 이제 죽을 맛이었는데. 카, 존나 세다. 정통으로 맞으면 뼈도 못 추리는구만. 아, 나 걔네 생각났어. 스프라돈인가? 그런 애 있지 않았나? 걔네도 풀타입이었지. 풀물 하나 있잖아. 걔가 희망이네? <laughs> 풀타입에? 풀타입을 카운터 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잖아. 아브라돈 또 있네? 어? 찾았다. 스프라돈. 30? 가능. 여기 있다. 도관계로 공격해! 뭐 걸어놓고. 좋았어, 좋았어. 피는 무난하게 까는구나.
오, 씨발! 그치, 몽지야, 총 쏴. 인류의 무서움을 보여줘. 이쯤에서 한번 쏴볼까? 뭐야? 방금 보고 뭐야? 어? 아니! 비오비야. 아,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요. 아, 펠끼리 싸우시라고요. 씨발, 개새끼. 씨발. 오케이, 몽지 들어와. 제발, 이거에서 돼야 돼. 좆됐다. 아! 아, 솔직히 그 아까 그거 확률도 될 뻔 했는데 이번에 안 된 거 보면은 될 것 같아. 진짜. 확률적으로 원시 회귀? 뭐라 하냐. 아무튼 확률이 이제 원시 회귀 해야 되니까 이번엔 잡히지 않을까? 아니 벽을 타! 씨, 새끼. 제발 55%. 세 번 연속 안 되진 않겠죠, 55%가. 오케이. 후. 오케이. 물타입 최고 전엄. 아니, 물타입이래. 풀타입 최고 전엄. 이렇게 꺼내 이제. 예. 스프라돈. 오우씨, 존나 큰데? 천군 만마야. 전투 면에서는 이제 손색이 없어. 늠름하구만. 물풀. 캬, 좋다. 너가 진짜 이번 프로젝트의 키다. 오케이, 일어나서 맘모꾸리 잡으러 갑시다. 가능해. 우리 오케이! 어? 야, 미안하다고. 야, 죽어 그냥. 어? 일로와. 쭈스! 후. 요. 좋다. 힘이 모인다. 그래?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이제 다 패 잡고 다니는 거야. 우리.